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제 로봇이 아이를 대신 낳아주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중국에서 세계 최초의 대리임신 로봇 개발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네? 진짜요? 중국의 한 로봇 업체 대표가 직접 밝힌 내용인데요. 이 로봇은 인간과 유사한 복부에 인공자궁을 탑재해 임신부터 분만까지 모든 과정을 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시제품이 1년 안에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우리 돈 약 1,935만 원 이하로 책정될 전망이라는 점입니다. 기술의 상용화가 눈앞에 다가온 거죠. 와. 개발자는 결혼을 원치 않는 이들을 위한 선택지라고 밝혔지만 어제 10일부터 중국 온라인에서는 거센 찬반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이라는 시각과 생명윤리 우려가 팽팽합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 기술 발전이 가져올 미래, 피할 수 없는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회적 합의를 이뤄야 할까요? 인공자궁과 대리임신 로봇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